어, 저기 소라야.
아, 네.
이거 옆가게 좀 갖다 줄래?
아, 네, 알겠습니다, 사장님.
고마워.
아, 야, 영구는 항상 가방이 <laughs> 꼼꼼하다.
아, 오늘 비싼 가방일 거야.
영구 가방이라서 그런가?
그런가 보지 뭐.
아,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왜, 왜, 왜?
너 가방 못 꺼내갔지?
아니야, 앉아.
세상에. 아, 진짜. 또 먹을 거만 가득가득 갖고 온 거 아니야?
아, 힘들어.
아유, 당연하겠지. 도시락통이잖아, 저거.
어, 잠깐만. 저건 뭐야?
뭐야 저거? 소라야 사과해? 소라 뭐 잘못했어?
어, 뭐지? 전교 이 등이 쓴 건가? 맨날 일 등 가져가니까?
아니야, 내가 봤을 때는 저게 사과해가 아니라 사랑해 같아.
<laughs> 야야야, 저게 사랑이면 저게 고백이게? 어? 야, 요즘 누가 저런 유치한 고백을 하냐? 어? 구십 년대 초도 아니고.
하긴.
내가 만약에 저 어, 고백한 사람 내가 소라잖아? 그러면은 저 고백한 사람 쳐다도 안 봐.
그치? 눈도 안 마주쳐.
아, 좀 그렇긴 해.
아이 참, 누가 저런 걸 써놨어? 야, 오늘 주번 누구냐? 어? 나네. 아유, 저런 거 써있으면 혼나니까 빨리 치워야겠다.
아, 우리 너무 빨라.
그니까. 아, 진짜 수업 가고 싶어. 아, 그치.
못된 돼지.
갑자기? 야, 야, 지금 제가 나보고 지금 돼지라고 한 거 맞지?
맞잖아.
틀린 말은 아니야.
진짜 수업하러
뭐 맞긴 하지.
아, 수학은 정말 아, 맞는 것 같아.
자, 다들 좋은 아침.
안녕하세요.
소라는 아직 안 왔어?
어?
어, 소라 무슨 일 있나?
아니, 맨날 일찍 오던 애가 요즘 지각을 자주 하네. 아침 먹다가 늦었나 보다.
영구야, 그 아침 먹다가 지각하는 애 너밖에 없어. 자, 다들 교과서 펴고 오늘은 방정식의 지옥을 보여줄 거예요.
네. 어.
너 지금 몇 시야? 빨리 들어서 앉아. 자, 이 문제 저번 시간에 분명히 알려줬지. 나와서 한번 풀어볼 사람. 뭐? 아무도 없어? 소라야, 너도 몰라?
아, 잠시만요.
어, 최한! 이거 해가 서쪽에서 뜨겠네. 나와서 풀어봐.
해.
괜찮아! 괜찮아!
김영구 장난치지 마. 너 혼난다.
죄송합니다.
어? 소라야, 사귀자 아니야?
오!
김영구 퇴학.
예. 아, 아, 왜, 왜요?
진짜 왠지 몰라서 묻는 거야?
아, 저 필기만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요?
너는 소세지로 필기하니?
아.
너 복도 나가서 손 들고 있어.
예.
최한, 너도 임마.
예. 쌤, 근데 손 이렇게 들고 있어도 돼요?
수업 시간이 장난이야? 빨리 나가.
네.
자, 그럼 선생님이 다시 한번 설명할 테니까 잘 들어.
네.
네, 문제에 답이 있어요. 문제 잘 봐봐. 어? 이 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케이엑스 플러스 k 플러스 이는 영에 두 근이 모두 정수가 되도록 하는 모든 상수 k의 값의 모습은 지금 이걸 구하는 거잖아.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 차 방정식이 뭐야? 자, 그러므로 정답은 뭐다?
일이요!
아니지.
이요!
아니야.
삼이요!
아니야.
사, 사, 사!
영구야, 자퇴.
네. 네 번째야, 오늘만 벌써.
아니, 이걸 몰라? 정답을 진짜 몰라, 이거를?
마이너스 삼입니다.
그렇지. 마이너스 삼이지. 소라 집중하니까 잘 푸네. 내가 니들 때문에 설명 한번 다시 해줄게. 그러니까 자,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다들 집에 가서 복습 철저히 해오도록.
네! 감사합니다.
어.
아, 피곤하다.
응?
수학은 왜 이렇게 어려울까?
너 수학 말고 다른 과목도 어려워하잖아.
야! 너 또, 또 말을 뭐 그렇게 하냐? <clears throat> 나 그래도 윤리는 잘해. 윤리의식이 뛰어나거든.
오, 그래. 그러면은 어, 너 자신을 알라라고 말한 철학자 이름은?
나 그거 아는데?
알아?
너 자신을 알라.
너 자신을 알라.
알라딘?
야, 지방울 공부 좀 해.
아!
아유.
야, 그럼 비나 누군데?
야, 그건 기본적인 상식이야.
응.
비나 누구냐고.
모르겠으면 내가 알려줄게. 잘 봐봐. 그러니까 아유, 야, 공부
너도 잘 모르지?
아!
좀 해라. 아유, 진짜.
뭐야? 으, 진짜. 아, 근데 난 진짜 시우쌤은 좋은데 수학이 너무 싫다, 진짜.
야, 시우쌤 뭐가 좋냐? 맨날 혼내기만 하는데.
왜? 시우쌤 멋있잖아. 시우쌤 키도 크시고 피부도 하얗고 코도 오똑하고.
뭐야, 너 그런 스타일 좋아해?
어, 좋아하는데?
빈이랑 똑같네. 키도 크고 피부도 하얗고 코도 오똑하고.
어?
뭐야? 이 분위기? 너네 둘이 혹시?
아니야! 뭐가? 어? 나 매점 간다. 어.
에, 진짜 또, 또 화내는 거 봐라. 야, 네가 생각해도.
아니야! 뭐가! 나 매점 간다.
화내는 게 트렌드야 뭐야 진짜. 뭐야! 맛있어! 매점에서 또 사야지!
지금 뭐 하는 거야?
이쁜 거 보고 있는데?
장난치지 말라니까.
장난 아닌데? 야, 뿔소라. 너 옆모습도 이쁜데 이쪽 한 번만 봐주면 안 되냐? 어? 야, 소라야, 이쪽 한 번만 봐주라. 어? 야, 소라야, 소라야, 뿔소라, 뿔소라, 뿔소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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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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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맞네, 이쁜 거. 야, 어디 가? 야, 같이 가. 어? 아이, 나 너한테 줄 거 있는데.
맞네, 맛있는 거. 예쁘기도 하네.
아싸, 오늘 수업 끝!
오늘 야자 시작!
아,
아, 그거 하지 마. 어? 나 선생님이 좋은 소식 하나, 나쁜 소식 하나 갖고 왔는데.
어? 좋은 소식이면 야자하니까 야식 주나요?
야식을 주는 학교가 어딨어. 자, 좋은 소식은 오늘 학교 내부 공사로 야자 수업이 없다. 자, 자, 근데 대신 집에 가서 공부했는지 안 했는지 확인해야 돼서 내일 쪽지 좀 볼 거야. 아! 내가 다 보겠으니까 다 조용히 해. 그 오늘 배운 거 내에서 시험 문제 낼 거니까 다들 집에 가서 공부 확실하게 해와. 알겠지?
네.
아, 맞다. 자, 다들 우리 영구한테 박수 한번 쳐줘. 쳐줘, 쳐줘. 아, 진짜 학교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라고 너 교장 선생님이 교장실로 오래.
오, 교장 선생님이요? 왜요? 무슨 일인데요?
어, 진짜 학교 역사상 최초로 예. 교장실에 외상을 달아놓고 배달 음식을 시켜 먹었네? 어? 교장 선생님이 직접 혼낸다고 너 교장실로 오래. 빨리 따라 나와.
에휴.
어, 그래. 나는 네가 나타난 뒤로 너한테만 집중이 되고 하루하루가 다 설레. 너 알지? 내가 너 좋아하는 거. 네가 나 싫어해도 상관없어. 나 계속 너 좋아할 거니까.
어, 저기 소라야. 그 막, 소라야? 소라야!
아, 네, 사장님.
왜 이렇게 정신이 없어, 요즘?
아, 죄송합니다.
그 청소 내가 할 테니까 저기 마트 가서 양파 좀 사다 줄래?
아, 양파, 네.
어, 아니 뭐 요즘 무슨 일 있는 것 같은데?
걱정하지 마. 내가 너 신경 쓸 테니까.
그래, 잘 좀 부탁할게. 그래도 다른 가게에서 일하는 것보다 니네 가게에서 일하니까 <laughs> 안심은 된다. 어, 나중에 밥 한번 살게. 어, 그래. 고마워.
어, 소라야.
어, 허핀.
아, 너 여기서 일하는구나. 어?
아, 그 우리 부모님이 운영하시는 가게야.
어? 아니, 여기 우리 형이.
어?
아니, 그러니까 어, 그 내가 아는 분이 하는 가게인데.
아, 그 그게 그러니까
아, 모른 척 해달라는 거구나.
어,
알았어. 너한테 사정이 있겠지 뭐. 걱정하지 마.
고마워.
응.
아, 오늘도 놓쳤네. 매번 이 근처에서 놓친단 말이야. <laughs> 오늘은 이거 꼭 전해줘야 되는데. <laughs> 뭐야? 쟤네들 왜 같이 있어? 쟤한테는 웃는 모습도 보여주네.
어, 그래.
진짜야?
야, 한 번은 영구가 왔는데 어, 사장님도 아는 사이거든.
응.
한 번 엄청 먹어가지고 사장님 혼난 적 있다니까. <laughs>
아, 진짜 이렇게 웃는 거 오랜만이다.
그래, 웃는 모습 보니까 좋다, 야. 야, 그리고 환희한테도 잘해줘. 환희가 장난기가 많아서 그렇지 다 너 생각해서 그런 걸 거야.
그래. 뭐 내일부터라도 만나면 잘해줘야겠다.
그래.
아, 그리고 나 여기서 일하는 거 비밀이다.
당연하지. 걱정하지 마. 야, 영구는 절대 못 들어오게 해. 알았지?
<laughs> 알겠어.
그럼 내일 보자.
그래.
응.
안녕. 안녕.
나 안녕 못하는데.
어?
너 어제 빈이랑 같이 있는 거 봤는데 내가 얘기할 땐 그렇게 대답도 잘 안 해주더니만 빈이랑은 웃으면서 즐거워 보이더라. 좋아하는 애가 있으면 얘기를 하지 그랬어. 그동안 왜 그랬냐 나한테.
아, 그, 그건.
아니야, 됐어. 너 공부해.
어우,
아! 아, 진짜. 야, 또 그런다, 또.
왜?
내가 앞에 막지 말랬지.
왜?
키 크다고 자랑하냐?
응, 자랑하는 거 맞는데?
하, 자랑 안 해도 알거든요. 야, 그나저나 너 어제 매점에서 빌린 돈 빨리 갚아라.
아, 맞다. 잠깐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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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알았어, 보태지 마. 아침부터 그렇게. 오케이, 만 원 맞지?
맞아.
여기.
정확하구만.
정확하지?
잠깐만, 이거 뭐야?
아, 그거.
이번에 안 뺏기지롱. 뭔데? 네가 쓴 거야?
야, 장난치지 말고 빨리 줘.
아니면 누가 써준 건가? 어, 뭐야? 진짜 소중한 건가 보네.
아, 빨리 줘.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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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결혼 계약서. 나중에 비니 키가 저보다 커지면 비니와 결혼하겠습니다. 야, 애기 글씨체 같은데 너무 귀엽다. 도대체 누가 이렇게 귀여운 거를 써?
너잖아. 이제 기억나?
맞네. 맛있는 거.
야야야. 너 그거 알아? 내가 오늘 너한테 서른네 번 고백했다. 내가 백한 번 고백하기로 했으니까 앞으로 육십칠 번 남았다. 기다려라.
바보. 서른네 번이 아니라 서른여덟 번째인데.